자, 개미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개미 이야기냐? 개미의 심리 이야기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공포지수라고 개미들이 느끼고 있는 비트 시장에 대한 공포지수가 있는데요. 많이 공포입니다. 12면 익스트림 피어, 엄청난 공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공포지수에 대한 제가 차트를 가져왔어요.
네네.
어떤 차트냐? 비트코인 흐름, 이거 1년치거든요. 여기 공포지수 1년치예요.
네네.
이거랑 이거랑 1대1로 매칭을 합니다. 여기 여기 똑같습니다. 시작과 끝이. 그래서 이걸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비트코인이 한 번 고점 딱 치고 3만 불 떨어졌을 때 공포 있죠.
네네.
이 공포보다 지금 공포가 조금 더 무서워한다.
어,
개미들이 지금 떨어지는 건, 이게 바닥이 이제 슬 바닥이 안 보이거든요.
그쵸.
이게 밑에가 보여야 이게 사람들도 아시죠? 내가 점프를 할 때 바닥이 보여야 점프를 하지.
네네.
바닥이 시꺼매. 지금 시꺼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지금 공포에 빠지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미들은 이제 엄청난 공포에 빠졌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업비트 공포지수가 있습니다.
네네.
업비트 공포지수는 이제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렇게 표현됩니다. 지금 현재 자리가 이 자리고요. 현재 공포는 저번에 있었던 이제 고점에서 떨어졌을 때 공포보다는 좀 덜하다.
음.
이때는 one way로 거의 뭐 마이너스 50% 갔죠. 이때 갔을 때 공포랑 지금 공포랑 따졌을 때는 지금은 오히려 덜 공포스럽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때 당시에는 이제 쭉쭉쭉쭉 떨어지는 와중이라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지금은 떨어지다가 멈추잖아.
네.
멈추니까 덜 무서워하는 거 봐. 개미들은 덜 맞았나 봐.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 이렇게 멀리 가면 또 이렇게 쭉 빠지겠죠, 공포를. 그런 시절이 언제였냐? 과거에 많았습니다.
오, 엄청 많았네요.
네, 이게 2017년도부터 2022년도 겁니다.
어,
여기 보시면 공포지수가 거의 빵까지 떨어지는 거, 0까지 떨어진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
어, 어,
코로나 빔 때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마이너스 50% 떨어지니까 찐 공포 한번 제대로 맞으시고 그 다음에 불장이 오거든요. 이런 공포가 이제 옛날에는 많았다. 그러니까 이런 공포가 찐 공포지, 지금 공포는 사실상 사람들이 좀 그나마 버티는 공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개미들의 심리는 많이 많이 공포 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사실상 찐 공포가 아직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네.
여기서 한 번 더 밑으로 점프하면 이것도 한번 점프하지 않을까, 이런 찐 공포가 한번 <laughs> 오지 않을까에 대한 이제 열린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가져왔어요.
음,
왜 아직까지 찐 공포가 아니냐?
네네.
여러 가지 이제 on-chain 분석 자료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냐? 이제 장기 투자자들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네네.
이제 본전이야. 이게 본전이다.
어,
이제 슬슬 본전을 오기 시작했다. 장기 투자자들이 이제 본전. 옛날부터 비트코인을 몇 년 동안 보관하신 분들의 평균이 본전이다.
네네. 음,
손해가 아니래요.
손해난 사람이 별로 없대. 이거 보면 이제 조금 그렇고요. 다른 지표인데 여기서 보면 이제 조금씩 이제 손해 나서 파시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더 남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는 이제 패션 브랜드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오, 어디 어디에 도입했나요?
네, 일단 최근에 등록하신 데는 발렌시아가가 미국 고객을 위해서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태그호이어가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을 했는데 여기도 똑같이 미국 대상 규제가 있나 봐.
한국은 좀 힘들어.
예, 미국은 이게 된다고 합니다. 미국은 암호화폐 결제가 돼가지고 미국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이렇게 결제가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 나중에 전 세계적으로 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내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나 관련된 내용인데요. 루나 사태에 대해서 이제 경찰이 정보 수집 들어갔다고 합니다. 정보 수집을 왜 들어갔냐? 여기 보시면 루나 생태계에 직원 한 분이 계시는데요. 이 직원이 횡령을 했대요.
네네. 어?
어이가 없어요. 저 회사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몰라도 루나 생태계 무너지면서 우리가 피해자인데 이 피해를 보는 와중에 루나 직원이 우리 사장님 돈 많이 버네 하면서 이걸 횡령했대요.
네네.
어떻게 횡령을 했느냐 보시면 테라폼 랩스 직원이 횡령 정황을 파악을 했고요. 경찰에서는 이분의 자금 동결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5월 중순경 A라는 분이 회사 돈을 횡령을 했대요.
이 와중에
네, 진짜 개판입니다. 회사 망하고 뭐하고 회사 폐업하고 난리 치는 이 와중에
싱가포르 회사는 공사 중.
네, 싱가포르 회사도 공사 중이고요. 싱가포르 회사 말고 루나 파운데이션 카드 아시죠?
네네.
루나 재단에서 비트코인 샀죠?
네네.
그 사는 회사가 따로 있었어요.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오!
거기가 회사가 없었대요. 회사가 없대요.
야, 비트코인 8만 개를 넘게 샀는데 없는 회사야?
그 회사가 없어요. 네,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야, 비트 8만 개를 산 회사가 페이퍼 컴퍼니.
네, 어이가 없어요.
야, 수조 원을 산 회사가 페이퍼 컴퍼니.
맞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이제 총동원을 다해서 일하겠다고 했지만 싱가포르 사무실 공사 중에 출근한 적 없음.
그렇죠. 그리고 루나 직원은 횡령. 그리고 도건 아저씨는 행방불명.
여기에 내 새끼 건들지 마! 트윗질.
그렇죠. 이거 보면 이제 루나 생태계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IMF 총재도 지금 나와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
막 여러 가지 뭐 SEC라든지 그 뭐 옐런 의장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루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법을 만들어서더라도 처벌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처벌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
야, 이 정도인데 처벌을 못 한다는 게 참 안타깝지.
네, 수조원 굴리던 테라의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조차 회사조차 없이 페이퍼 컴퍼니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럼 어디서 일하는 거야? 이거 자택근무했나?
뭐 누가 운영하는지도 몰라요.
자택근무했나? 너 지금 너네도 뭐 점주족이냐?
직원이 누군지도 몰라.
뭐 자택근무하는 거야?
웃긴 놈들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루나가 이제 터지고 있는 와중에 IMF 총재가 UST 루나는 피라미드 사기다 라면서 비판을 하는데도 정신 못 차린 놈이 한 명 있습니다.
네네. 누군가요?
중국에 한 명 있어요.
아니, 왜?
중국에 있는 이제 중국 사람 한 명이 루나 보고 루나가 이렇게 터졌는데도 루나 사태가 뻥 터지면서 망했는데도 정신 못 차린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분은 저스틴 선이에요. 자기들이 USDD라는 코인을 만들었고요.
네네.
이게 우리의 TRX 트론과 연계를 해가지고 만든 트론 달러 USDD 코인을 만들었는데 이게 요즘 네, 핫해요. 어이가 없어요. 이게 핫해요.
그러니까 루나랑 같은 맥락인데, 같은 시스템인데, 이게 요즘 핫합니다.
네, 지금 시가총액 85등까지 올라왔어. 이게 시가총액 저 뒤였거든요.
예.
85등까지 올라온 거 보니까 이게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도박처럼 하는 거죠. 혹시 루나처럼 올라가지 않을까? 왜 루나랑 똑같은 시스템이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자체가 일단 문제이지 않을까 싶은데 얘네들이 이번에 인터뷰도 했습니다.
아, 안타깝다. 뭐라고요?
자기가 시가총액 85등, 자기가 크고 있다 보니까 이제 외국에서 저스틴 선이 이야기를 합니다. Talk about USDD stable coin. 자기들이 만든 이제 트론 코인과 연동되어 있는 알고리즘 코인에 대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자, 어떻게 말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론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 루나 복사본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루나 코인은 레버리지를 많이 땡겼다.
어.
레버리지를 땡겨서 운영을 했기 때문에 망한 거고, 트론 스테이블 코인은 레버리지 안 할게. 그래서 안전해 라고 합니다. 안전.
아휴.
네, 그리고 또 하나 질문합니다. 왜 트론 경우에는 앵커 프로토콜 수익률이 20%였거든요.
네네.
트론은 왜 이것보다 높은 30%의 무위험 수익률, 리스크는 없이 수익률 30%를 어떻게 트론은 보장할 수 있느냐? 마케팅 전략이지.
그러니까 돈은 안 되지만 그 마케팅으로 사용하겠다.
네, 마케팅 전략으로 우리가 30%를 걸어놓을게. 너가 하고 싶으면 해. 그런데 나중에 이게 고정 수익률보다는 이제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0%라고 알고 넣었더니 그 이자는 뭐 2% 나올 때도 있을 수도 있고, 몰리면 3% 나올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대요. 예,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은 30% 보장한다고 해가지고 자기들이 만든 USDD 코인에 대한 입지를 지금 넓히고 있습니다.
야, 자, 빈틈 공격하네.
이거 보면 루나랑 똑같은데 뭐가 달라 이게?
똑같은데 그냥 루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초기에 여기 투자했을 때 많은 돈을 벌었잖아. 이제 그 트론이 초기에 이걸 하니까 우리도 루나처럼 초기에 들어가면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쿠쿠로 삥뽕의 사람들이 들어가겠죠.
네, 맞아요. 자, 이거 말고도 얘네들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30%가 언제까지 유지될 거야.
네네.
자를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게 아닙니다. 유지될 거야 라는 지문입니다. 앵커 프로토콜의 문제는 즉시 수영장 아닙니다. 풀이라는 뜻이에요.
<laughs>
유동성 풀에서 돈을 뺄 수 있다. 한마디로 앵커 프로토콜은 돈을 언제든지 넣을 수 있고 언제든지 뺄 수 있다.
네네. 네네.
이게 최고의 문제점이래요.
오.
트론 경우에는 이제 뭐라고 말하냐, 6개월 동안 자기들이 lock-up을 걸면 뭐 15% 받을 수도 있고 1년 lock-up하면 20%까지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면 못 나간다.
네.
lock-up을 걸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
네, 안전한 이유가 이거래요. 트론에서 만든 USDD 코인, 루나랑 똑같은데 얘네들이 말하기로는 우리는 lockup 시스템이 존재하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좀 덜 써서 안전하니까 우리한테 투자하세요. 이런 거 보면 참 어이가 없고요. 얘네들이 또 뭐라고 하냐면 이제 자기들이 이런 인센티브 구조에 대해서 언급하는 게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문제가 아닌 거다라고 말하는데, 쉽게 말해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아시죠? 코인을 소각을 해가지고 1달러 코인 유지해주는 이 알고리즘 스테이블, 이 알고리즘 자체는 문제가 없다. 인센티브 구조가 문제에 있어서 루나 코인이 터진 거고, 우리 트론 경우에는 인센티브 구조가 안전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넘친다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웃긴 건 뭐냐, USDD 코인은 트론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 USDD 코인은 시가총액 85등으로 급성장 중이고요. 여기 보시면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미친 듯이 높아지고 있어요. 계단식으로 점프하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지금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양아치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아직까지 해결도 안 된 그 프로젝트에다가 자기가 지금 이슈화된 타이밍에 그 발 하나 얹겠다라는 거잖아.
맞아요.
결국 이것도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연장을 말씀드리는 게, 얘 트론, 저스틴 선만의 문제가 아니라 트론 이외에도 다른 코인들도 지금 자신의 코인들과 연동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한마디로 루나 코인과 똑같은 코인이 각 코인 생태계마다 하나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다는 건 뭐냐? 폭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폭탄 돌리기 하는 건데 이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코인 생태계의 폭탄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런 루나 코인 지금 하나만 터졌죠.
네네.
루나 코인 하나만 터지더라도 뭐가 문제냐? 이제 interchain이라고 해가지고 코인 생태계에서 다른 코인 생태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네네.
이걸로 인해서 지금 누가 돈을 벌었냐? 보따리 이상 돈 벌었어요. 그리고 숏 세력들 돈 엄청나게 벌었어요. 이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공격을 해가지고 순간적인 가격 폭락으로 인해 다른 코인 생태계에 있는 swap 쪽에서 보따리로 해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공격을 해가지고 숏 쳐서 돈 먹는 사람들이 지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루나 코인을 공격해서 돈 벌었던 분들이 이제 이런 폭탄들, 트론과 같은 여러 스테이블 코인들이 존재하는데 얘네들이 나중에 또 공격받아서 시장의 흐름을 좀 나쁘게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도 어떤 코인 경우에는 이미 공격을 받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진짜 어떻게든 문제가 해결돼야 될 텐데 해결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 너무나 슬프고요.
이런 폭탄이 터지게 되면 누가 손해보는지 아세요? 개미들 중에서도 현물 투자자 하시는 분들만 마이너스 99% 남아서 또 거지가 되겠죠. 이런 거 보면 이제 다음 불장 이후 하락장이 시작하게 되면 이런 폭탄이 터지면서 마지막 설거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현물에 있는 물량을 다 팔 수는 없는데 현물에 있는 돈을 마지막으로 쥐어 짜내는 방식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터트리면서 보따리상과 숏세력들이 돈 먹으면서 마지막 설거지가 가능하다. 한마디로 내가 해당 재단인데도 코인을 안 가지고 있어도 코인을 설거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붕괴로 인해서 수익을 먹는 방식. 이 방식이 다음 하락장 때는 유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